많은 유저들이 사용하고 있는 팀중 하나인 첼시, 급여 230으로 첼시를 제작하면 LN 쉬우와 굴리트를 쓸수 있더라고. 마침 독일 국대도 질려서 본캐 팀을 바꿔봤어. 헬로우 첼시. 전체적으로 급여를 야무지게 사용했고 현재 4천억으로 후보 고민 중이에요. 최소 은카는 써야 마음이 편하네. 은카와 금카로 깔끔하게 제작해봤어. 부당 가치는 현재 1조를 넘었고. 주변은230 골고 돌아서 결국엔 첼시 인게임 봐야겠지? 공격수 올 양발 첼시 시작해요 시오와 굴리트는 팀갈 마려우면 A11란으로 데려가야겠지 졸라가 졸라 세게 스루를 찌르면 초콜이 받아주고 중미를 이용해 반대편을 열어줘요 독일도 양발이 많아서 감차가 좋았는데 그래 이거지 자 퍼터 체감이 맛있는 졸라 졸라 빠르고 쭉 달려주다 여크를 올려주면 괴물이 헤더를 따줘요 중어는 발락이 너무 든든했고 중거리 어떠냐고요 파워가 존나 세요 도체 선수로 마운트가 있는데 역시 포스트 터치가 상당히 마쉽고 셰우한테 t s 깔끔 에렌발락의 드리블 타임 패스를 돌리다 에이시앙으로 때리면 오 아파라 수비수는 각각의 매력이 있는데 리디건은 너무 좋아서 오길에서 그대로 데려왔고, 양쪽 풀백도 충분히 좋은데, 쿠쿠렐라 마렵더라. 퍼머리 많이 궁금해하던데, 좀더 빠른 퍼머리에요. 자, 이제 행복 비파해야겠지?